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아, 여름입니다. 이 여름에 믿음의 거장들과 한 달 또 여행을 하다 보면 금방 시원한 가을이 찾아올 것입니다. 저와 함께할 인물은 요셉입니다. 아, 여러분 요셉 그러면 어떤 단어가 생각이 나세요? 아, 저는 네 단어가 생각이 나요. 채색옷, 구덩이, 충성, 꿈입니다. 이 네 단어를 통해서 저와 함께 네 번을 통해 요셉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나볼 단어는 채색옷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미국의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이 한 청년이 쏜 총을 맞고 숨졌습니다. 이 총을 쏜 사람은 오스왈드라는 한 청년입니다. 오스왈드는 엮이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세 번 이혼해서 어머니가 세 번 바뀌었고요. 배다른 형제 속에 살면서 형제와 계모들의 미움을 받고 살았다. 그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불우한 가정 환경으로 고등학교 때 싸움을 해서 자퇴를 하게 되었고 군대를 가게 되었는데 군대에서도 많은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어, 그래서 군대에서 나와 결혼을 하게 됐지만 어, 그 아내와도 많은 어, 문제가 생겨나게 되었죠. 이 오스발드라는 청년은 자기가 어, 세상에 버림을 받았다라고 생각하고 그 세상에 복수하기 위해서 미국의 대통령을 암살하게 되는 참 비참한 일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도요, 이런 오스왈드처럼 엮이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쩌면 요셉 또한 가정에서 많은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오스왈드와 같은 인생을 살 수 있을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요셉은 오스왈드와 같은 사단의 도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던 것이죠. 어, 똑같은 열악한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이 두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이렇게 극과 극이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어, 그들이, 그들에게 닥쳐진 환경, 그 고통을 보는 태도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한번 잘 보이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염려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다만 염려로 주저앉는 인생과 염려로 성숙되는 인생이 있을 뿐입니다. 시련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시련으로 좌절하는 사람과 시련을 극복하여 도약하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노를 젓는 사공에게 풍랑이 없을 수 없습니다. 풍랑 때문에 배를 젓지 못하는 비숙련 사공과 풍랑을 타고 오히려 더 빨리 가는 능숙한 사공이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참 이 글이 멋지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염려 없는 인생, 시련 없는 인생, 풍파 없는 인생은 없다는 거예요. 차이만, 차이가 있다면 그 염려, 시련을 인생의 디딤돌로 삼고 어, 일어서는 인생이 있고 그것이 걸림돌이 되어 좌절하고 쓰러지는 인생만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어, 요셉은요, 네 명의 이 서로 다른 어머니들이 서로 시기 질투하는 가정이었고 열두 명의 형제들이, 배다른 형제들이 서로 암투를, 암투를 벌이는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어, 요셉은 친엄마를 일찍 여의었죠. 배다른 열 명의 형들이 있었고 자기 밑에 자기가 지켜줘야 될 베냐민이라는 동생이 있었습니다. 어, 요셉이 이런 가정에서 살아나는 방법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셉은 항상 아빠의 기쁨이 되는 아들이 되어야만 했어요. 아빠 야곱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정말 사랑했던 라헬의 이 첫 번째 아들이었는데 이 요셉이 엄마를 일찍 잃었어요. 가여운 아이였죠. 그래서 요셉을 특별히 사랑해서 그에게 이렇게 채색 옷을 입혔습니다. 그런데 이 채색 옷을 입혔던 이 사랑이 결정적으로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리는 그런 어, 결정적인 옷이 되었던 것이죠. 이 채색 옷이라는 단어가 케토넷 파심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채색 옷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상속자이고 두 번째는 관리 감독자입니다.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혔다는 것은 나의 모든 것을 상속받는 자이다 라는 의미이고 우리 가정에 관리 감독하는 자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 채색 옷은요, 이 소매가 손끝까지 오고 또 이 길이가 팔끝까지 가는 그런 옷이었대요. 그러니까 요셉 보고는 너 일하지 마 이런 의미였다는 거예요.
요셉의 형들은 바깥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요셉은 그 일을 하지 않고 요셉이 일하는 것들을 딱 살펴보고 관리 감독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뭐 했대요? 막 형들이 했던 잘못된 일을 고자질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에 보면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께 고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 야곱의 잘못된 사랑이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게 하고 고자질하게 해서 결국은 형들에 의해서 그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게 되는 그런 가슴 아픈 사건이 일어나게 했던 주범이 바로 채색 옷을 입혔던 요셉의, 야곱의 잘못된 사랑이었습니다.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어, 여러분, 부모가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그런 의미죠. 미운 놈에게요, 떡 하나 더 줘야 돼요. 어, 사랑하는 자녀에게 떡을 하나 더, 더 뺏어야 합니다. 사랑한다고 그 사랑을 그냥 자꾸 보여주면요, 어, 어쩌면 그 자녀가 그 사랑을 더 몰라요. 망나니가 됩니다. 그래서 부유한 집안에서 그 부모가 자녀를 사랑한다고 아낌없이 사랑을 주죠. 좋은 것을 입히고 좋은 것을 먹이고 또 비싼 가위를 시켜주고 또 이 외국 유학도 비싼 돈을 들여서 다 보내주는데 그 자녀 중에 어떤 자녀가 있어요? 망나니 자녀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모를 더 미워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면 그런 자녀가 생겨나게 돼요. 왜 그렇습니까? 채색옷 사랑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배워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사랑에는 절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하게 이 부모님의 사랑에는요, 이 절제가 필요합니다. 아, 여러분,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무엇이래요? 절제다. 사랑의 마지막이 절제입니다. 우리가 절제된 사랑을 할 때 그 사랑이 온전한 사랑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녀를 너무 사랑한다고 드러나는 채색옷 사랑을 입히게 되면 이 그 사랑이 잘못된 사랑으로 자녀를 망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개천에서 용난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동안 자녀에게 잘못된 사랑을 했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 그 자녀가 잘못됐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개천에서 용납니다. 요셉도 잘못된 사랑 때문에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았습니까? 형들 간에 얼마나 정말 가슴 아픈 사건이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요, 용이 되어서 돌아왔잖아요. 하나님께서 잘못된 사랑으로 키운 요셉을 야곱의 품에서 딱 빼앗아 오죠. 그리고 그를 광야로 내몰고 어, 감옥에서 요셉을 훈련시킵니다. 하나님이 그러신 것 같아요. 요셉아, 아, 야곱아, 너가 요셉을 십칠 년 동안 너의 품에서 키웠던 세월과 나의 사랑으로 나의 품에서 광야에서 또 감옥에서 키운 십삼 년간의 삶을 비교해 보아라. 어떻게 키운 것이 요셉의 인생에 더 멋지게 그 인생의 열매를 맺었냐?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딱 이렇게 세우면서 야곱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개천에서 용이 납니다. 어, 여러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내가 자녀를 잘못 키웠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지금부터 내어 맡겨보세요. 하나님의 품에서 그 아이가 용이 되어서 돌아올 것입니다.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를 멋지게 세워서 생명의, 생명을 살리는 도구로 세워 가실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 잘못된 부모의 사랑으로 잘못된 길을 걸어왔을 수도 있잖아요. 많은 상처를 가지고 살아왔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요셉처럼 광야에서 그 감옥에서 우리를 키워가고 계셔요. 그래서 언젠가는 우리를 애굽의 총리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세웠듯이 우리를 멋지게 세워갈 것입니다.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엮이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어, 어쩌면 상처받고 어, 또 광야로 몰리는 그런 억울한 상황 속에서 어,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자녀에게 잘못된 채색옷 사랑으로 자녀의 인생을 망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선으로 바꿔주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인생을, 우리의 자녀의 인생을 생명으로 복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오늘 하루의 삶, 우리의 내일의 삶을 기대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박수 한번 할게요.